둘 다 기절! 제발! 내 6,000원! 너 3,000원!
집안에
너 6,000원!
빨빨빨빨빨빨빨.
오케이!
나이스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twitch 방송도 보러와주세요.
없어.
이번엔 먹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뭐야?
하나.
네?
아.
이게 다야?
파라다이스가 근데 사람이 별로 없네요. 한 팀?
한 팀?
이러면 십자집 먹는 게 훨씬 이득일 것 같아요.
얘네 가운데 쪽으로 간 것 같죠?
네.
아니. 나도 총 하나만 줘요.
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
어디 있어요? 가운데 있어요?
에? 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나 한 명 봤어.
나 한 명 봤어.
어디 내린?
어디
여기 내렸어, 한 명.
내렸어, 한 명.
어디야? 발소리도 안 나. 아, 내 3,000원들.
그걸 도트가 없다라?
11자도 안 내린 거야?
11자도 안 내린 거야?
11자로 오겠지, 애들?
11자로 오게.
오른쪽지요.
저기 있다. 집 쪽, 집 쪽.
어디 갔지, 집?
쟤네 저기, 여기, 뭐야.
아니, 노란핑 집 2층 문 열려있긴 하네요. 네.
11자도 있다. 와줘요, 와줘요.
할게요.
하나 기절. 내 바로 밑에 하나 더.
나이스.
둘 기절. 빨리 와줘.
확인. 뛰어가는 중.
3,000원. 또 기절.
오빠 내 뒤에, 내 뒤에, 나 뒤에, 나 죽어.
미안해.
씨발! 맨날 지났어.
어딨지?
6,000원.
예.
여기 있다.
자, 잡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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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내 3,000원!
아니,
어차피 못 먹는 거였어요. <laughs> 어차피 못 먹는 거 알고 있었는데 <laughs> 욕심을 버릴 수가 없었어.
짜증나, 맨날 나만 죽어.
아, 잠깐만. 근데 너 기절 아예 확실당했니?
에이, 씨발!
이용? 뭔가 이상한데?
아, 진짜. 이거 뭐야 근데 이거? 잠깐만, 님들 저 아드레날린 주사기 3개거든요?
네?
<laughs>
주세 세 개요? 영어죠?
일단 2kill 확보했습니다. <clears throat>
3kill 아니십니까?
아, 3kill인데 주먹으로 킬해야 돼요, 기절한 거를.
아, 기절시키신 거는 상관없는 거 아닙니까? 빨리 이렇게 돌아가요, 빨리.
어디가? 빨리 애들 찾으러 가요, 고고. 일단 2kill.
있지 않을까요?
에?
이렇게 가면 있지 않을까요, 사람이?
안 들려요. 어디?
어떻게 Y자 붙어요?
부트캠프, 오케이.
어디 집었어요? 멀리 있어요? 멀리 있는 집에도?
저 앞이다. 가자. Y자 없었나?
Y자 있었던 것 같은데? Y자 있었던 것 같은데?
Y자 말고 220도 저 2층 집 초록핑 저기에 한 팀 싸우고 두 팀이서 싸우고 있거든요.
오빠 거기 둘이야.
네네.
2층에 두 마리 있고 바깥에 한 마리 있고 제가 본 건 그래요.
네.
하나 개피. 하나 기절.
둘, 아! 뭐야!
오.
큰일 났네.
바로 꺼졌어.
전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
아니,
아무도 안 했어요.
저희는 아무것.
<laughs> 당연히 서너 마리 있을 줄 알았는데, 말이야, 이게?
총도 없었어요.
어디서 쏜다.
위에서 등선 쪽.
아, 열받네. 당연히 두세 마리 있을 줄.
위에서 등선이요. 위로.
쉬게 하네.
하나 기절. 저 주먹키러 간다.
나이스. 출시 가게요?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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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씨. 내 소중한 3,000원.
차소리?
확인.
아니네.
아이씨, 아까 어딨어, 시체.
몰라, 없어졌어요.
집 뒤로 간 것 같은데.
살리나? 이거?
살렸을 수도 있겠어요.
둘 다 기절! 제발! 내 6,000원! 너 3,000원!
집안에
너 6,000원!
빨빨빨빨빨빨빨.
오케이!
나이스.
4kill?
집안에 있어요, 혹시?
없어요. 오케이!
레고사?
어디야?
부셔봐야겠다.
어디 방향?
부셔봐야겠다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아, 뭐야.
예.
뭐야, 위에 있는데? 위에, 위에, 위에.
위에, 위에.
부셔갈게요.
기절! 살려줘!
저 좀.
터치하세요, 터치.
집은 집.
일단, 다 5kill. 내 앞에.
저는 못 가요.
바로 앞에 바위 뒤에 붙은 것 같아요. 조심. 어디야?
둘.
둘이에요? 하나 더 있어?
모르겠어요.
잡을게.
네.
6kill.
어쩔 수 없었어.
아니야, 여기 또 있어. 7, 얘 잡으면 7kill. 7kill! 아, 내 뒤에, 내 뒤에, 내 뒤에, 내 뒤에. 아, 내 뒤에. 살릴 수 있다, 이거.
아, 수류탄.
살릴 수 있어.
와, 씨.
동현님, 빨리.
하고 있어, 하고 있어, 하고 있어.
저희. 아, 오케이.
아이고.
일단 7kill? 오케이. 7kill, 7kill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twitch 생방송은 오후 7시부터 12시까지 하니까요. 우리 방송에서 만나요.